여러분, 뭔가를 새롭게 시도하거나 도전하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뭔가 마음이 잘 따라주지 않을 때가 있죠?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아, 또 이거 금방 안 하게 되고 또 흐지부지 되는 건 아닐까? 걱정부터 앞서는 분들이라면 이 방법을 꼭 써보십시오. 제가 마음이 꺾이고 무너졌을 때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었지만 일을 하긴 해야겠고, 그런데 좀처럼 의욕은 생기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침에 이 습관을 갖고 나서부터 다시 활력을 되찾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든 방법입니다. 마치 작은 도미노가 넘어가면 다음 도미노를, 그리고 더 큰 도미노를 넘어뜨리죠. 그럼 하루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여러분이 그날 해야 할 가장 큰 과업이 가장 큰 도미노라고 했을 때 그 가장 큰 도미노를 넘어뜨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앞에 있는 가장 작은 도미노를 넘어뜨리면 됩니다. 그런데 작은 도미노가 힘이 너무 약하면 다음 도미노가 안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도미노가 일, 이, 삼이 있으면 이 세 녀석이 연달아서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세 개가 넘어가면 나머지는 자동이거든요. 그럼 보다 적은 힘으로 더 쉽게 원하는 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일단 의자에 앉으십시오. 그리고 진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어깨를 좀 펴보고 두 손을 이렇게 들기도 하고요. 고개도 이렇게 돌리면서 말이죠. 스트레칭을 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두 가지인데, 일단 몸을 움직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많은 힘이 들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너무 막 무거운 거 들고 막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스트레칭이나 여러분만의 동작을 하는 겁니다. 스쿼트나 런지 같은 걸 할 수도 있겠죠. 단 횟수가 또 너무 많아서도 안 됩니다. 그런 동작들을 하면서 꼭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동작을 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감사하게 여기는 건 뭐지? 오늘을 기분 좋게 만드는 건 뭐지? 오늘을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날로 만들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여러분들 자신에게 계속 던져보세요. 그럼 우리의 뇌는 내가 감사해야 할 이유를 찾기 시작합니다. 내가 기분이 좋은 이유를 찾기 시작해요. 혹은 내가 꿈꾸고 바라고 기대하는 미래의 최고의 내 모습을 상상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텍스트가 많이 없고 대신에 생각할 거리를 많이 주는 책을 한 페이지 읽으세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건 한 번에 쭉 끝까지 읽어나가야 되는 그런 종류의 책, 내용이 연결되는 책이 아니라 매일 한 페이지씩 읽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책들이 있잖아요. 책을 몇 권 추천드리자면 토니 로빈스의 거인의 생각법, 그리고, 그리고 세스 고딘의 The Practice, 이런 책들을 보면 한 페이지에 담긴 내용은 굉장히 짧은데 인생에서 진짜로 중요하고 본질적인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만약에 크리스찬이시라면 인류 최고의 지혜에서 잠언을 매일 한 구절씩 묵상할 수 있는 책으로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일 번에서 내가 동작을 취하면서 던졌던 그 질문과 이 번에서 책에서 던져준 질문에 대한 답을 기록해보세요. 내가 가장 편한 방식으로요. 짧아도 괜찮으니까 일단 기록해보세요. 책 안에 직접 적으셔도 되고 손으로 쓰는 게 편하신 분들은 나만의 노트와 펜을 준비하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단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그 노트가 이것저것 다른 내용들을 막 쓰는 용도가 아니라 내가 지정한 책 하나를 매일매일 누적해서 기록해 나가는 전용 노트여야 합니다. 만약 타이핑이 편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나만의 비공개 카페를 하나 개설하세요. 그래서 그곳에다가 게시판을 하나 만들어서 기록을 누적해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아침을 시작하는 루틴이 일, 이, 삼 연결되기 시작하면 다음 행동들의 가속도가 붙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걸 지혜의 왕 솔로몬이 혼자 싸우면 지지만 둘이 힘을 합하면 적에게 맞설 수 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라는 조언에서 착안했는데요. 어느 날 이 구절이 저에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하나의 습관은 약하지만 두 가지 습관이 연결되면 강해지고 세 개의 습관이 연결되고 쌓이면 하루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이 습관들은 모두 진짜 눈, 코, 입만 달려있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이에요. 그런데 그 효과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내 생각을 명료하고 명확하게 정리해주고, 게다가 적은 양이기 때문에 부담스럽지도 않아요. 그래서 매일 가랑비 옷 젖는 줄 모르게 누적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성취감도 바로바로 생기고 자존감이 높아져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 줄 아십니까? 쌓인다는 거예요. 하는 족족. 그런 말이 있죠. 처음에는 내가 습관을 만들지만 나중에는 습관이 나를 만든다. 나중에는 여태까지 해온 게 아까워서라도 멈출 수가 없을 겁니다. 계속 그 습관을 지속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쌓아 올린 게 결국 여러분의 실력이 될 겁니다. 꼭 실천해 보십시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